네, 안녕하세요. 길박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입니다. 지금 오늘 어, 집에서 한 여덟 시 정도 나왔는데요. 아, 가산 디지털로 가려고 그랬습니다. 그런데 어, 바로 근처에서 콜이 떠가지고 여기 송도 해모로 아파트, 아, 송도 연세대 캠, 연세 캠퍼스 근처에 도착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덟 시 한 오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아, 완료하고 여기서는 뭐 바로 옆에서 콜이 뜨면 좋겠는데 마땅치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라마다 호텔 쪽으로 버스 타고 이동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방금 전에 그쪽 방향으로 연결할 수 있는 버스를 놓쳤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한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그쪽 방향으로 가는 버스 연계해서 라마다 쪽으로 가서 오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, 사장님들. 아, 좋은 손님 많이 만나시고 팁, 팁 많이 주는 손님 많이 만나시고 <laughs> 즐거운 하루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대리여행 같이 한번 가시죠. Let's go! 화이팅! 네, 현재 시간 아홉 시 십팔 분입니다. 지금 라마다 호텔로 뭐 이동을 하는 과정인데요. 지금 송도, 송도 해양경찰청 인근에서 버스 환승하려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. 자, 원래 제가 이렇게 막 이동, 이동, 이동 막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이 송도는 사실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음, 물론 해양경찰청 인근에 식당이 많아가지고 콜이 뜰 수는 있는데 이쪽에는 지금 뭐 기다릴 만한 영양가 있는 콜은 없네요. 보니까 계속해서 인천 쪽 콜만 올라오고 그냥 버스 타고 라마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거든요. 이쪽이 이제 요 밑에 쪽이 라마다니까 음, 그걸로 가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여기는 버스가 그쪽으로 가는 버스가 현재 위치에서는 한 대밖에 없어요. 해양경찰청 앞으로 해가지고 아, 여기서 좌회전해서 음, 올라가는 버스 한 대밖에 없어서 한 오 분 정도 뒤면 올 것 같아요. 오늘 이동 시간 많이 걸리네요. 오늘 스타트가 좀 일러가지고 열 시까지 무난하게 오만 원 넘을 줄 알았는데 <laughs> 그것도 쉽지 않네요. 자, 일단 대기해서 음, 유원지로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네, 시간은 지금 아홉 시 오십삼 분. 아, 너무 골랐다, 너무 골랐어, 진짜. <laughs> 자, 송도 유원지 쪽에서요. 자, 반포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반포. 지금 금액이 뭐 많은 건 아닌데 삼만 오천 원. 신반포역 근처라고 하시니까 요거 이제 잡았습니다. 그래서 반포 쪽으로 이동해서 어, <laughs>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일단 그래도 뭐 착지가 뭐 다른 데보다는 좋으니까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출발, Let's go!
네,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자, 신반포역 근처 래미안 퍼스트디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. 뒤쪽이고요. 자, 이쪽은 서래마을하고 가깝네요. 서래마을에서 지금 아, 이거 하나 떠 있는데 <laughs> 위례신도시 삼만 원짜리. 자, 이쪽 지금 삼만 오천 원 콜 받고 왔는데요. 어, 차가 옛날 차였어요. 그 에스엠 파이브 옛날 구형 있잖아요. 그 차인데 뭐 차가 좀 썩음썩음해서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점잖은 사장님인데. 그래서 아니 괜찮다고, 나는 뭐 개인적으로 이 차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그러고 이제 안전하게 모시겠다고 그러고 <laughs> 오는데 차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밟았어요. 밟았는데 <laughs> 거의 다 오셔가지고 운전을 왜 이렇게 잘하냐고, <laughs> 전직이 뭐냐고 자꾸 물어봐요. 그래서 그냥 회사 다녔다고 했습니다. 그냥 <laughs> 운전 잘하신다고 고맙다고 잘했다고 사만 원 주고 가셨습니다. 감사합니다, 고객님. 자, 인천에서 활동 많이 하시는 분 같아요. 요분은 아마도 다시 만날 수 있는 분, 뭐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서는 서래마을 콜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이쪽에서 뭐 버스 타고 서초역이나, 아, 교대역 뭐 이쪽으로 넘어가도 되는데 일단 한번 대기해 볼게요. 지금 여기서 위례신도시 삼만 원짜리가 둥둥 떠 있는데 안 잡아가시네 다들. 자, 얼마나 좋은 걸 잡으려고 그러는지 몰라도. 아, 자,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Let's go. 네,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자, 아까 그 서래마을 쪽에서는 조금 콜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바로 마을버스 타고 서초역으로 점프했습니다. 서초역에 오자마자 막 콜이 계속 떨어지는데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조금 대기하다가, 아, 지금 용인 보정동, 보정동 가는 콜, 법인 후불콜인데 사 점 오입니다. 사 점 오. 뭐 일반 콜로 따지면 가격 상당히 좋게 찍어준 거죠. 보정동으로 한번 가볼게요. 그렇게 뭐 남쪽 남쪽 했는데 남쪽 한번 가네요. <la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그리고 보정동 가는 손님하고 같이 부른 콜인데 왕길동 드림타운. 원래 그 콜을, 그 콜이 먼저 보여서 사만 오천 원이라 잡으려 했는데 손가락이 가다가 멈추더라고. <laughs> 그러더니 조금 이따 보정동이 떴어요. 그래서 보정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시간은 뭐 한 삼십오 분 정도면 끝날 것 같고요. 지금 열한 시 오 분이니까 다행히도 오늘 아, 열두 시 안에 십일 점 오가 되나요? 십일 점 칠? 십일 점 칠이 되네요, 매출이. 자, 가보겠습니다. 보정동으로 Let's go go go. 네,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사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보정동 옆에 아파트 내려드렸고요. 자, 이쪽에서는 지금, 어, 이 근처에 보정동 카페거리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동을 할 계획인데요. 지금 버스가, 아, 금방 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막차를 타고, 아, 여기 내려가지고 다음 콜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정동 카페거리는 참 오랜만에 가보는데 <laughs> 제가 고전한이라고 이런 동네를 잘 못 왔죠, 사실은. 근데 오늘 화요일이라서 약간 두렵습니다. 재수 없으면 무너지는 거죠, 뭐 사실은 재수 없으면. 지금 버스가 저기 오네요. 자, 버스 타고 빨리 이동해서 다음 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 보정동까지 사만 오천 원이면 아, 정말 일반 콜 같으면 꿀 같은 오다입니다. 꿀 같은 오다. 사실 현금, 현금 콜이었으면 정말 기립박수인데 진짜. <laughs> 어차피 뭐. 근데 이 법인콜은 상당히 운전을 조금 세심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. 조금 전에도 다 와가지고 그냥 건널목 횡단보도 그냥 무심결에 하나 지나갔는데, 아, 바쁘세요? 그러는 거야. <laughs> 아니라고, 빨리 모셔다 드리려고 그랬다고 농담 한마디 했습니다만은. 자, 버스가 다 왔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네, 시간은 지금 열두 시 육 분인데요. 지금 보정동으로 갈까 하다가 미금역 가는 버스가 와서 미금역으로 일단 이동을 좀 해봤습니다. 그쪽에서는 콜이 아예 전무하더라고요. 그래서 미금역으로 왔는데 미금역도 사실 지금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열두 시 육 분. 약간 두렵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십, 한 이, 삼 분만 더 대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 지금 강남으로 들어가는 신분당선이 한 십칠 분 뒤에, 아, 막차인 것 같은데, 그 차 타고 강남으로 넘어가는 게 영업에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. 여기서는 내가 봤을 때는 바로 콜 안 뜨면 하여간 뭐 한 십 분 정도 대기했다가, 아, 지하철로, 아, 강남으로 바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, 아, 서쪽으로 아니면 서울권 영업 뭐 이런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여기 유-, 아니네 진짜. 이거 뭐 맛이 갔네 진짜. <laughs> 맛이 갔어, 맛이 갔어. 이거 뭐 남쪽이고 지랄이고 이거 없습니다 진짜. 예? 자, 일단은 조금 대기 한 십 분 정도는 차분하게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화이팅 한번 주시죠. 화이팅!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정말 허망하네요. 진짜 죽전에 가, 아, 보정동 가서 자, 자빠지고 자빠지고 지하철까지 타고 와서 양재 시민의 숲 도착했습니다. 콜이 없습니다. 이쪽에도 콜이 없어요. 하지만 저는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. 저는 양재역보다는 양재 시민의 숲을 선호합니다. 사실은 예, 고속도로를 바로 탈 수 있고 어디도, 어디로든가 뺄 수 있기 때문에 뭐 지역적으로는 제가 이쪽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그 신분당선, 아, 신분당선을 타고 들어오다 보면 옆에 보시는 바와 같이, 아, 좌표상에 제 위치가, 아, 경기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경기대. 이거는 이제 지하철을 타면 그 지피에스를 못 잡는 거예요. 로지가 못 잡아서. 로지뿐만이 아니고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신분당선을 타고 들어오면, 어, 오면서 이제 판교역에 하나 맞춰놓고 수동으로 판교역 맞춰놓고 청계산 입구역 맞춰놓고 양재 시민의 숲 쪽 맞춰놓고 이런 식으로 된 징검다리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그 근처에 있는 콜을 받아가지고, 어, 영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. 그 수동으로 지역을 설정하면 자동으로 자동 오다는 받아들이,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냥 바닥에 깔린 거를 잡아야 돼요. 그래서 좀 참고하시고요. 아, 지금 현재 시민의 숲역에 내려가지고, 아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만은 근처에서 콜은 없습니다. 자, 대기하겠습니다. 대기만이 살 길이다. 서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니면 가격 좋으면 밑으로 한 번 더 갔다 오겠습니다. Let's go! Go go! 네, 시간은 지금 한 시 사십일 분입니다. <laughs> 웃겨서 말도 안 나오네, 젠장할. <laughs> 아, 대박이다, 진짜. 아까 <laughs> 보정동 도착한 게 열한 시 사십 분이었는데 지금 뭡니까? 지금 이 두 시간 동안 콜 못 잡고 양재 시민의 숲역에서 자빠지고 있었습니다, 지금. 아, 지금 엉뚱한 데를 또 가고 있습니다. 서쪽은 서쪽인데 이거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죽어요, 죽어. 자, 카카오로 잡았습니다. 목감동. 목감동인데 그 보니까 그 어디야? 먹자 바로 앞에 아파트네요, 보니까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거 삼만 원짜리인데 가야죠. 아, 징그러. <laughs> 자, 목감동으로 가서 다음 영상 진행하겠습니다.
시간은 지금 두 시 십팔 분입니다. 자, 목감동 네이처하임 아파트 도착했습니다. 네이처하임은 먹자고 바로 옆에 지금 위치해 있는데요. 자, 들어가, 아파트 들어가기 전에, 아, 군포 대야미역 이만 원짜리가 하나 떴는데 이게 안 잡았습니다. 그냥. <laughs> 저 밑으로 내려가는 거 조금 저기 하고, 대야미역 가면 뭐가 있겠습니까? 자, 좀 아주 큰 거 아니면은 서울 쪽이나, 아, 서쪽으로 가는 콜을 잡았으면 하는 그런 과감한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신나게 한번 달려보려고 했는데 뜻대로 안 되네요. 정말 뜻대로 안 돼. 야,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십일 점 오 하고 있었는데, 야, 두 시간 동안 자빠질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? 진짜. 남쪽 별 볼일 없습니다. <laughs> 주는 대로 애지간하면 가는 게 최상의 작전입니다. 자, 과연 여기서 목감에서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? 자, 어저께 어떤 그 시청자분께서, 어, 할아버지가 운행하시는 셔틀이 있다는 정보를 주셨습니다. 광명으로 가는 셔틀. 자, 조금 기다려 봤다가, 아, 정 안 되면 그 셔틀이라도 타고 나가는 방법을 써보겠습니다. 안양 가는 셔틀도 있고 하니까 뭐 그닥 두렵지는 않습니다만은 콜을 하나 받아갖고 가야죠. 지금 여기서 받아갖고 가야 어떻게 좀 <laughs> 면목이 쓰지. 자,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마음 푹 놓고 Let's go! Go go go! 네, 시간은 지금 세 시 오 분입니다. 자, 목감에서는 콜을 못 잡았어요. <laughs> 그냥 거기서, 어, 셔틀, 다마스 셔틀이 있네요. 보니까 다마스 셔틀, 난생 처음으로 다마스 셔틀을 타고 여기 이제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철산역으로 왔습니다. 야, 다마스 우리 사장님 연세가 좀 지긋하셔. 할아버지신데 <laughs> 딱 잘라서 말씀드릴게요. 운전 저보다 더 잘해요. 다마스 운전 저보다 더 랭킹 up이에요. Up. 대단하신 분이에요. 건강하시라고 그랬어요. 코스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번호 땄어요. 제가 웬만하면 전화번호 안 따는데 전화번호 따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철산동에서 음, 서쪽 가는 콜 하나 잡았어요. 김포 풍무동 가는 콜인데, 아, 단가 이만 오천 원. 풍무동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좀 약한 맛도 없잖아 있지만 저한테는 필요한 콜입니다. <laughs> 자, 풍무동으로 let's go 하겠습니다. Go go! 네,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풍무동 도착했는데요. 그래도 다행이네요. 풍무동 깊숙이 안 들어가고, 아, 풍무동 푸르지오 일 차예요. 일 차. 이 차도 아니고 일 차. 일 차가 여기 큰 길에서 제일 가깝죠. 여기 나가서 지금 시간이 세 시 사십 분이니까 그냥 셔틀 타고 강서구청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셔틀이 오면 셔틀 타고 강서구청으로 이동해서 뭐 삥발이 좀 하다가 <laughs> 퇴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제 그 풍무동 안쪽으로 이제 뭐 저기 현대 프라임 쪽이나 양도마을 쪽으로 올라갔다면 거기서는 뭐 택트를 아니면은 네 시 한 십 분 정도 되면 천이 번 버스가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십 분이나 십오 분? 그 버스 타고 나와도 되고. 아이고, 아이고. 야, 시골 오니까 이게 모기가 <laughs> 제가 원래 땀을 좀 많이 안 흘려요, 사실은. 그래서 모기하고 별로 안 친하거든요, 제가. 모기하고 안 친한데 여기 시골 오면 <laughs> 아무래도 이 유디티 모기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힘듭니다. 아, 이게 땀을 많이 흘리시거나 이런 분들은 사실 뭐 <laughs> 여름에는 이제 모기, 모기와 더위와의 싸움이죠, 사실은. 일도 일이지만 그런 좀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이렇게 모기가 안 물리게 하는 뭐 방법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이렇게 발라가지고 몸에다 뭐 바르고 오는 뭐 방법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도 이제 좀 찾아보셔가지고 좀, 어, 이렇게 준비하고 다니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, 제가 봤을 때는. 자, 일단 큰 길까지 다 왔습니다. 여기서 셔틀을 타든지 택트를 하든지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강서로 넘어가야죠. Let's go! 네, 현재 시간은 네 시 한 십 분 정도 됐고요. 자, 풍무동에서 셔틀 타고 강서구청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셔틀 두 번이나 타네요. 다마스 셔틀 한번 타고 스타렉스 셔틀 한번 타고. 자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은 여기서, 어, 삥바리 위주로 한두 개 정도 더 타고 싶고요. 지금 현재 뭐 십칠만 원 정도 됐는데 기어코 이십만 원 찍고 들어가는 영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유, 어디 엉뚱한 데 가는 거는 안 가고요. 그냥 한, 그냥 이십만 원 채우고 기필코 채우고 들어갈게요. 근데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 이제 당구장에 올라가서 스테이를 하고요. 아, 만 오천 원짜리든 만 이천 원짜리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사장님들 대단히 감사하고요. 오늘 초반 기세를 끝까지 밀어붙이질 못해가지고 영업이 좀 재미가 없었는데, 아, <laughs> 좀 한 시간 일 더 하면 되죠 뭐. 그리고 내일 또 오늘 저녁에 나와서 또 열심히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충성!